술부터 끊어야 되지 않나요?
근데 술 먹는 취미 가진 사람들이 의외로 돈을 잘 모아요.
어.
왜냐면 그 긴 시간 동안 특히 저처럼 소주 먹는 사람들은 한 삼만 원 안에서 다 해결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 취미 생활을 한다.
아, 소주. 네.
나가는 돈이 최소 열 배입니다.
술 먹는 그 방송을 한번 해봐요.
해보고 싶기도 해요.
주사 없어요?
잠들거나 집에 도망가거나, 아 그리고 약간 앞에 있는 사람들이 좀 사랑스러워 보이는?
음.
남자든 여자든 그냥 어. 다 좋은 사람 막 이런.
어, 그래요?
그리고 약간 나이 들면서 생긴 취미가 말놓기? 오빠랑 저랑도 그래도 술자리 한번 했는데도 존댓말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제가 용기 내서 그냥 우리 그냥 편하게 말 놓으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어, 그럼 뭐라고 불러요?
오빠라고 부르죠.
아, 그냥 오빠라고 부르고.
네, 그냥
아, 근데 말만 놓고.
말만 놓고.
말만 편하게 하고. 예.
어.
예를 들어 재훈 오빠 같은 경우에도 재훈 오빠가 괜찮다 그러면
음, 어.
어, 어.
괜찮죠? 편하게 하시면 되죠.
괜찮아?
아,
잘한다.
약간 예.
아 그런 느낌인 거구나. 아, 괜찮아? 뭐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면 좀 빨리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아, 금방 친해지겠죠.